어? 인터뷰 한번 있겠습니다. 몬테네그로에 고양이가 이렇게 많은 이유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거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? 감사합니다. 너무 예뻐, 물 색깔이. 아니, 너는 아가야. 여기 살면 어때? 진짜? 이런데 입장료 안 내고 들어와도 되고 너는. 그치? 좋지? 좋지만 않겠지. 넌 스트리트 출신이니까. 알아. 너의 고충. 가자. 이리 와. 슬슬 이제 <laughs> 좀 느려지네. 그만 가고 싶지 너. 보아하니 크로아상도 다 먹은 것 같고. 이제 갈 거야? 나 금방 갔다 올 테니까 이쯤에 있어. 또 보자. 말은 잘 듣네 얘는 참. 여기 있을 건가 봐요. 자꾸 뒤돌아보게 돼. <laughs> 루피야! 루피야! 나 크로아상 하나 더 있어. 그런 척도 안 해. 됐어. 원래 혼자 다니는 거야. 인생은. 뒤돌아보지 마. 루피야. 루피야 어디 있었어? 언니 찾았잖아. 왜 내 집 앞에서 기다렸어? 응? 야, 애기 먹어야지. 루피야. 루피야.